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. 비키니 끈은 항상 조심하라. 항상 바다에 나갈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비키니 끈 단속인데요. 보통 끈 하나라 어떻게 보면 속옷보다도 취약하다 볼 수 있는데, 애기야 좀만 더 힘내라.
아 진짜 좀만 아, 좀만 더 힘내주고.
제발.
아,
아, 그걸 실패하네.
아 진짜.
이렇게 자신이 방심해서 대참사 날 뻔한 상황도 있습니다. 여기서 아쉬워하면 안 되겠죠? 아니, 나는 아쉬워. 가수 비비도 워터밤에서 사고 한번 났었죠. 다시 봐도 큰일 날 뻔했네요.
역시 어둠의 아이유.
주기적으로 캐비 가는 이유.
비 올 때 산에 가야 되는 이유. 비 올 때 산에 올라가면 위험하다고요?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. 아니, 이렇게 좋은데, 눈이 호강하는데. 근데 저 정도 우산 없는 건 일부러 노렸다 솔직히. 아파트 공사하자 레전드. 아파트 공사 후에 확인하러 갔다가 깜짝 놀랐다는데요. 몰딩이 힘없이 빠지는 건 기본이고 더 대박인 건 세면대인데요. 아니, 이건 뭐 비데도 아니고 모르고 파일 삭제했는데.
모르고 회사 공유 폴더에서 파일 삭제했는데 휴지통에도 없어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
빨리 팀장급이가 이어서 처리해야 할 듯합니다.
제가 팀장인데요.